한국에서는 특히 밤에 거울을 깨뜨렸다면 그 조각들을 각별히 조심해야 합니다. 깨진 거울 틈새는 사악한 영혼들이 이승으로 넘어오는 통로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천구백구십오 년 저는 침실에서 실수로 그만 손거울을 깨뜨리고 말았습니다. 저는 서둘러 깨진 거울 조각들을 치웠지만 왠지 모를 불안감에 쉬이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. 그날 밤 저는 일그러진 얼굴을 한 기괴한 형체들에게 쫓기는 꿈을 꾸었습니다. 그들은 깨진 거울 조각 틈새에서 기어 나와 저를 어둠 속으로 끌고 가려 했습니다. 저는 비명을 지르며 잠에서 깨었고 온몸은 식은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. 다음 날 아침, 저는 깨진 거울 조각들을 모두 내다 버렸고 악령들이 저를 찾지 못하게 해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